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에는 능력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있어요. 그냥 구속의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우리에게 퍼붓는 저주, 죄책감, 양심의 가책, 우리에게 말하는 거짓말, 이 모든 것에 대해 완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의 보혈에 있습니다. 아멘. 이것을 믿고 주장하는 사람만이 사단을 이길 수가 있어요. 아멘. 그래서 저 역시도 날마다 이 번제를 묵상할 때 그냥 구원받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사단이 날리는 모든 화살에 대해 저는 예수의 보혈로 다 쳐내는 힘을 믿습니다. 여러분도 믿으시나요? 그래서 이것을 너무 잘 설명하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거 여러분께 한번 나누고 싶은데, 옛날에 실화라고 합니다. 근데 어느 집안에 아버지가 있으셨어요. 근데 이 아버지가 사업을 시작하려고 친구에게 가서 100억을 빌려옵니다. 친구가 잘 살았나 봐요. 근데 이 100억을 빌려오고 이 아버지가 능력이 있어서 이 100억을 부풀려서 200억의 자산을 만들어요. 사업에 성공을 해서. 그런데 사업에 성공은 했지만 갑자기 아버지가 암 진단을 받는 거예요. 그리고 살 날이 얼마 없대요. 시한부가 되어버려요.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 100억을 자식들에게 무거운 짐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내가 먼저 친구에게 빌린 빚을 갚아야겠다 해서 죽기 전에 친구를 찾아가서 100억을 전부 다 갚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장례식에 그 장남 아들이 와서 딱 그 보초를 서는데 그 친구가, 돈을 빌려던 아버지 친구가 아들에게 와서 무엇이라고 말을 할까요? 아버지가 돈을 갚았다 안 갚았다? 안 갚았다고 이제 생떼를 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들은 전혀 모르는 거예요. 아버지가 돈을 갚았는지 안 갚았는지도 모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아버지의 친구가 막 100억을 내놓으라 내놓으라 하니까 그날로부터 속된 말로 이 아들이 멘붕에 빠지는 거예요. 100억의 자산, 200억 마이너스 100억은 100억의 자산이 있지만 이걸 전부 다 줘버리면 이 사업은 부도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이 돈을 만들까? 그날로부터 밥이 넘어가지를 않고 잠이 올까요? 안 올까요? 잠이 안 오고 눈이 토끼 눈이 시뻘겋게 돼가지고 잠도 못 자는데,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하루는 아버지의 방에서 아버지가 그러실 분이 아닌데 하면서 방을 막 뒤지는데 장판 밑에 살짝 하얀 게 뭐가 쑤셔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장판을 살짝 들어보니까 그 밑에 하얀 종이가 있는데 이게 뭐냐? 100억을 갚았다는 무엇일까요? 영수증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날부로 이 아들은 <laughs> 그날 저녁에 코를 삐뚤어지게 골면서까지 편히 주무시고 그 다음날 이제 아버지 친구가 아침부터 문을 두드려 돈 내놓으라고 할 때 이 아들의 마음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? 덤빌 테면 덤벼봐라. <laughs> 덤빌 테면 덤벼봐라 해서 문을 열어드리고 들어오세요. 앉으세요. 그래서 거실 탁상에 앉아서 아버지 친구가 막 노발노발 해대는데 이 아버지의 아들, 이 장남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탁상 위에 착 무엇을 올려놨을까요? 영수증을 올려놨더니 이 아버지 친구가 한 길로 오셨다가 몇 길로 도망가셨을까요? 7길로 팍 도망가신 줄 믿으시나요? 아멘. 이게 세상적인 이야기도 너무 통쾌하지만 이 영수증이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엇일까요? 십자가 영수증인 거예요. 아멘. 그러니까 누구든지 구원을 받은 자는 하나님이 이 십자가의 능력에 따라오는 모든 권한을 주신 줄 믿으시나요? 아멘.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서도 새신자 모태신앙 할 것 없이 쭈글쭈글하게 하나님 왜 저한테는 사단 막 이러시는 분은 지금 영수증을 어떻게 했어요? 못 찾았어요. <laughs> 할렐루야. 찾았더라도 이 영수증을 믿어요? 그 권한을 못 믿는 거예요. 이 십자가의 능력은 오직 믿음으로. 할렐루야. 따라해 보겠습니다. 오직 믿음으로. 오직 믿음으로 내 속에 사단의 저주가 찾아왔을 때, 사단의 그늘이 나를 사로잡았을 때, 오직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믿음으로 무슨 영수증을 주장을 해야 돼요? 십자가 영수증. 말씀으로 우리는 사단을 때려잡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이제 곧 요셉 학교가 시작이 되는데 저 역시도 배우는 자세로 교사로 들어가긴 하지만 이 아이들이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외워요. 이 말씀이 곧 무슨 영수증이에요? 십자가 영수증이에요. 약한 마귀 사단아, 너희 말씀 들어봤냐? 어디서 까불고 난리야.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세 등등하게 사단이 한 길로 왔다가 몇 길로 도망가게?
일곱 길로 도망가게, 이 번제의 십자가의 능력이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완전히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